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실력과 트로피를 올려줄 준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저번에 이어서 두 번째 엘골덱을 좀 소개해드릴 텐데 이번에는 무덤이 들어갔어요. 이 엘골을 또 플레이하다 보니까 무덤이랑 굉장히 잘 맞더라고요. 이거 진짜 좋은데 뭐 어떻게 말로 표현할 방법이 없네.
정말 좋은데 어떻게 표현할 방법이 없네.
만렙이 아니라서 글로벌 턴으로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엘골 같은 경우는 플레이하는 방법이 거의 대부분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먼저 내지 말고 또 뒷 엘골 내지 말고 기다렸다가 엘골이 들어간 덱 같은 경우는 일단 기본적으로 이득충이 기반으로 돼야 됩니다. 먼저 내면은 무조건 안 좋은 그런 카드기 때문에 자, 기다렸다가 아, 좀 더 기다리자. 아, 일법 나왔네. 이거 뭐지? 패틀렘인가? 자, 일단은 패틀렘 냄새가 납니다. 자, 일단 암만 해주고 저 일법 다음에 뭐가 나올지가 좀 중요한데 도끼맨 좀 아꼈다가 자, 도끼맨 저도 뒤에서부터. 야, 이거 상대방 뭐지? 자, 이 다음이 문제인데 지금 패를 보시면은 이제 낼 게 없어요. 이거 엘골 들어가면서 무덤 깔거나 해야 되거든요. 야, 이거는 도끼맨 잡아야 돼. 이거는 여기서 오야, 잠시만. 매나네? 아, 이거 잠시만 안 좋다. 토네이도 모아서 도끼맨 잡아야 돼. 도끼맨. 도끼맨 먼저. 제발. 야야, 큰일 났다. 이거 난리 났다. 야야, 잠시만. 야, 방금 엘골 냈었던 거는 와, 야, 뭐 빙결 빙결호그야? 야, 이거 잠시만, 상황 너무 안 좋아졌는데? 도끼맨 잡으려고 그 앞에다 엘골 냈는데 매나가 떨어지네. <laughs> 잠시만요. 자, 이거 엘골 내면 안 돼. 게임 터져. 지금 굉장히 화가 났다고 이거 함부로 이렇게 앞엘골 들어갔다가는 예, 저 쓰리 크라운 납니다. 이거 침착하게 해야 돼. 이 정도 맞아줘도 괜찮다는 마인드로. 자, 반대쪽으로 도끼맨 내고 이거 토네이도로 킹타워를 빨리 열어줬어야 되는데 아, 이제 호그 들어오면 이거 한 대 맞고 열어주기 너무 부담스러운데. 자, 이거 엘골 들어갈게요. 무덤도 들어가야 되고 지금 들어가야 됩니다. 뒷 도끼맨 나왔기 때문에 이거 매나 떨어지려나 또? 또 매나 떨어지나? 아, 기다리고 있네 매나. 아, 잠시만. 괜찮아. 어쨌든 엘골이랑 도끼맨하고 좀 간격이 있어가지고 엘골 데미지 들어가죠? 그렇지, 그렇지. 막아도 막은 게 아니거든요. 야, 좋았어. 야, 이거 나이스다. 엄청 좋았다 이거 지금. 근데 문제는 이걸 막아야 돼. 이거 오른쪽에 호그 들어올 거 뻔합니다. 야, 일단 오른쪽에 호그, 그치, 호그 들어오지. 해골병사 놓고 토네이도로 킹타워 열어주겠습니다. 야, 잠시만. 어, 깜짝이야. 야, 빙결? 저거 상대방 무리했다. 야, 저거 빙결까지 쓰면서 들어올 공격은 아니었는데 야, 이거 괜찮은데? 상황 괜찮아졌습니다. 왜냐면은 저 빙결이 있으면 빅 스펠이 없어요. 그러니까 타워를 지금 공격할 스펠이 없기 때문에 이거 제가 수비만 하면 돼요. 이제 앞으로 매나 떨어지려나? 자, 뒤에서부터 천천히 수비만 하면 돼요. 수비만. 호그? 자, 왼쪽은 체력 많기 때문에 자, 킹타워 쪽으로 안전하게 좀 맞더라도 괜찮아요. 이 정도 맞아도. 자, 이제 오른쪽만 막으면 돼요. 오른쪽. 오른쪽 잘 막으면 되거든요. 도끼맨 순환시켜가지고.
자, 독마법 쓰고 침착하게 그냥 막기만 한다는 마인드로 막으면 이겨요. 빙결 써도. 그렇지, 독마법까지 뿌려준 이유가 이거거든요. 좋았다리, 끝났다리. 자, 무덤 쓰면서 마무리. 자, 이거 뭐 못 막지? 이거 패순환 시켜가지고 그 독마법 쓰면 또 끝나기 때문에. 야, 이거 초반에 실수해가지고 지는 줄 알았는데 이걸 역전한다고? 자, 바로 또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렇게 들면은 이거는 지금 낼 게 없어요. 왜냐면 해골병사를 낸다고 해도 그 다음 패가 암흑마녀기 때문에 또 암흑마녀를 낼 수가 없거든요. 이거 어떻게 되냐? 이거 먼저 안 내냐? 어, 이거 상대방도 이득충을 한다. 그러면은 저도 이득충 하세요. 이거 낼 필요 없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자, 이제 낼 준비합니다. 이제 아까 해골병사로 선패 풀어줬고, 야, 뭐야 저거 마녀가 나왔어? 자, 들어갈게요. 바로 들어갑니다. 엘골 무덤 들어가면서 독마법까지 뿌리면은 저 마법사 잡기 때문에 좋았다. 야, 이거는 상대방 유닛 다 녹이면서 바통까지 굴려주면 암흑마녀 살릴 수 있지? 그렇지. 이건 개이득이에요. 무조건 이득입니다. 여기서 엘릭서 조금 제가 손해를 본다고 하더라도 타워 지금 체력 보세요. 야, 뭐야 저거. 내가 뭘 본 거 같은데 지금? 지금 복제 비슷한 걸 본 거 같은데? 자, 이거 그냥 들어갈게요. 골복이네. 골렘 복제인데 끝났죠 게임? 엘릭서, 그러니까 이게 두 배 타이밍 때까지 버티면 이래서 유리하다는 게, 이게 무조건 요런 식으로 마지막에 힘 모아가지고 딱 타워 날리면은 개이득인 부분 끝났죠? 뭐 이거 골렘 그냥 너무 쉽게 막아. 이 골렘은 그 토네이도로 킹타워를 열어주거나 도끼맨 토네로 그 순환시켜가지고 막아주면 됩니다. 별로 어렵지가 않아요. 자, 독마법 쓰고 로켓 있지만 안되죠. 자, 무덤으로 시간 끌기. 제가 왜 이득충 플레이어라고 하시는지 알겠죠? 자, 이게 첫 패가 되게 중요한데 지금 이렇게 되면 또 낼 게 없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기다려야 되는데, 뭐냐 이거? 아프세? 야, 아프세를 저렇게 한다고? 이거 일단 기-, 아, 기블린이네 이거. 아, 그 푸블린, 푸블린. 프린스 들어간 고블린 통덱이죠. 아, 이거 막을 게 없다. 막을 게. 아, 이거, 이거 막을 게 없어요. 그냥 뒤에서 내야 돼. 이거 로켓 날라오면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거 계속 안 내고 있다가는, 아니, 잘못 냈니? 이거 나 설마? 어, 로켓 없는 것 같다, 야, 이거. 야, 이거 들어가야 돼. 이거 엘골 놓고 들어가야 됩니다. 엘골이랑, 자, 무덤 들어갈게요. 야, 로켓이 있네? 로켓이 있었어? 잠시만. 야, 야, 이거 상황. 야, 프린스 잡아야 돼. 아, 야, 프린스 잡아야 되는데? 야, 그래도 데미지 보세요, 여러분들. 그래도 데미지. 야, 자, 문제는 이거 수비해야 돼, 수비. 수비 잘해야 돼. 자, 고블린통 안 날라오나? 오, 야, 뭐냐, 얘 고블린통 안 날라오는데, 얘 뭐야? 뭐야, 뭐, 너 뭐야, 이거. 자, 일단 제가 뒤에서 도끼 맺는 거는 좀 실수였는데, 어, 다행히 로켓이 안 날라와가지고, 자, 독마법으로 princess 제거해주고, 어, 되게 위험했어요. 그냥 이득충을 했어야 되는데, 저는 다고 낸 다음에 상대방이 그 후속 카드를 계속 낼 줄 알았거든요.
야, 이거 고블린통 맞는데? 일단 구성만 보면 고블린통인데 고블린통을 안 내네? 자, 일단 제가 바통이 있기 때문에 바통 좀 아껴주면서, 자, 도끼맨으로, 아, 야, 저 악동 한 마리 제거 안 되니? 자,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다시 한번. 자, 기다렸다가 무덤. 아, 야, 이거 안 되겠다. 다고 나와가지고 안 돼. 지금 다고를 제거할 수 있는 제가 독마법이 없기 때문에 얘 큰일 났다. 이거 엘골 날렸는데? 야, 엘골 그냥 날라가 버렸는데 이거? 아, 좋지가 않아, 좋지가 않아. 야, 이거 바통 제거 안 되잖아, 쟤네 둘 다. 아, 바통 데미지. 야, 토네이도로 킹타 열어주고. 그렇지. 토네이도 요 순간만 기다렸거든요? 오케이, 다고까지 제거되면은. 어우, 야, 근데 이거 수비가 되냐, 이거? 와, 간당간당하다. 지금 제가 엘릭서 골렘을 조금 낭비를 많이 했기 때문에 그래도 타워 데미지 많이 깎았죠? 근데 하필 지금 어, 무덤 하드 카운터인 다고가 들어있어. 저 다고 때문에 그 무조건 독마법이랑 같이 들어가야 됩니다. 자, 바통 굴려주고 이거 토네이도로 막을게요, 고블린통은. 아, 좋지가 않은데. 해골병사 뒤에서 놓고 독 쓰고 이거 독마법 수비해야 돼. 어쩔 수 없어. 자, 도끼맨으로. 자, 토네이도로 고블린통 안 내나? 어, 고블린통만 지금 제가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지금 토네이도로 고통 막을 것만 생각하고 있는데 안 내네. 아, 도끼맨도 저쪽으로 가버린다. 큰일 났다 이거. 이거 엘골 내야 돼. 저 프린스 때문에 지금. 아, 이거 엘골 이렇게 수비로 쓰면 진짜 안 좋은데 이거 어쩔 수 없거든요. 자, 무덤 들어갑니다. 다고 나오겠지? 야, 다고 안 나오면 이렇게 그냥 독 때리고 데미지 조금만 넣으면 돼. 조금만. 좀만 넣으면 되거든요 이게. 아, 야, 이거 조금 더 안 들어가냐 이거? 거의 독마법 데미지밖에 안 들어가는 것 같은데. 자, 해골, 해골병사 놓고. 자, 수비는 됐어. 수비는 좋고. 자, 이거 바통으로 막자. 바통으로 막고 어차피 토네이도 있어가지고 고블린통 막을 수 있어요. 자, 이거 독마법 같이 녹이면 이득. 두 개 다 잡으면 이득. 개이득이거든요 이거 잡으면은. 야, 이거 녹여지니? 야, 끝내지니? 이거 끝내지니? 자, 자, 안 날라와? 야, 고블린통 안 날라와? 자, 해골병사 놓고. 오, 야, 얘 진짜 안 낸다. 왜 이렇게 신중하게 내는 거야 고블린통을? 근데 물론 대비는 하고 있었는데. 야, 이거 끝났지 이거? 야, 이제 내면 안 되지. 어, 이제 내면 끝났어. 도끼맨으로 막고 토네이도로 열어주고. 근데 이거 독 데미지 안 끝나기 때문에 무덤 한번 들어가야 돼요. 무덤으로 한 대만 치면 되는데, 아, 무리하지 말자, 무리하지 말자. 지금 괜히 무리했다가 이거 이거 무덤 한 대도 못 치고 애매하게 막히면은 진짜 잘못하면 역전 나올 수도 있거든요. 자, 도끼맨 놓고 침착하게 그냥 깔끔하게 수비하고, 자, 토네이도로 모아서 깔끔하게 수비한 다음에 들어갑니다. 자, 이거 고블린통 날라와도 이건 좀 맞아도 돼요. 이제 끝났죠? 무덤 들어가면 이렇게 들어가면 못 막아. 상대방 막을 게 없기 때문에 한 대만, 한 대만. 그렇지, 끝났지. 자, 이런 식으로 고블린통 토네이도 활용해가지고 수비해주시면 됩니다.
이 덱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이 카드 구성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먼저 내는 그런 덱이 아닙니다. 애초에 낼 게 없어요. 일단 <laughs> 기다려야 돼. 상대방하고 같이 이득충하면은 어쨌든 제가 유리하기 때문에, 물론 상대방도 유리할 수 있겠지만. 자, 야 이래도 안 낼 거야? 야, 바통까지 굴려야지 내겠니? 오, 야, 안 내는데? 자, 이러면은 또 이득충 갑니다. 이거 어쩔 수 없어요. 이거 여기서 괜히 바통 굴렸다가 상대방 애매한 거 들어오면은, 어우, 야, 용광로 나왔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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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바리안 통 한 대만. 야, 근데 이거 애매하다. 지금 여기서 도끼맨 꺼내기가, 아, 야, 이거 너무 아픈데 이거 그냥 맞아야 되나? 도끼맨 꺼내기 너무 싫거든요? 아, 뒤에서 내야 돼. 자, 자이언트 해골 나왔어. 자, 이렇게 자이언트 해골 나오면은 좀 뭔 덱이니? 저거 복제인가? 야, 이거 일단 지금 막을 카드가 없는데? 야, 이거 자이언트 해골 뒤에 안 붙어오나? 뭐 안 붙나? 아무것도 안 붙어? 아무것도 안 붙으면 그냥 반대쪽 무덤. 오케이, 야, 해골통 뒤에서 나왔지. 들어갑니다. 자, 해골통 뒤에서 떨어진 거 보고 들어가는 거예요. 원래 보통 자이언트 해골 뒤에 뭐 다른 카드들이 붙으면 제가 이렇게 안 들어갈 텐데 지금 아무것도 안 붙는 걸 보고 제가 들어간 거거든요. 자, 여기서 타워 날릴 생각하면서 타워 날릴 생각하면서 데카, 아, 데카가 있었네. 오케이, 타워 날렸어. 게이득. 만약에 자이언트 해골 뒤에 데카가 붙어왔으면은 제가 반대 무덤 안 뛰었을 거예요. 아, 큰일 났다 이거. 야야, 이거 막을 수 있냐 나? 야, 이거 데카만 붙어, 데카부터, 데카부터, 데카만 빨리. 데카만 잡으면 돼. 데카만. 데카 잡고. 어, 야. 야야, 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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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수. 아, 망해버렸고. <laughs> 야, 이거 망했다. <laughs> 잠시만. 아, 이 크라운 싸움 되게 안 좋은데? 아, 야, 저 자이언트 해골. 야, 저거 붙으면 꽤 아픈데? 아, 도끼맨 오버했나? 그냥 맞을 걸 그랬나? 아, 근데 저거 데미지도 천 가까이 들어와서. 이거 봐. 야, 이거 쓰리 크라운 나게 생겼는데? 자, 이거 집중해요, 집중. 이거 무덤 들어가고 지금 도끼맨 살려야 돼. 그래서 도끼맨 좀 효과 좀 봐야 되거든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긁어. 오케이, 베이비 드래곤 잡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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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엘골이 좀 해줘야 되는데, 엘골아. 엘골아 좀 쳐봐. 야, 왜 이렇게 잘 막냐? 이거 봐, 이 크라운 싸움 나면 무덤 덱이 좋은 게 없어요. 자, 하지만 엘골이 믿을 건 엘골뿐. 자, 독마법 써가지고 데카 잡아주고 쓰리 크라운 노리러 들어오네. 자, 도끼맨으로 쓱싹 쓱싹으로. 오케이, 깔끔하게. 제 빅 스펠 없는 것 같은데 지금 보면은 상대방 빅 스펠. 야, 잠시만. 바통 굴리고 토네이도로 모아주면서 도끼맨. 아, 도끼맨 살아야 되는데. 큰일났다. 야야야야, 도끼맨 살아야 되는데. 야야, 이거. 오야, 이거 어떡하냐. 도끼맨. 자자자, 순환. 와, 야, 막았어, 막았어. 괜찮아, 막았어. 막았다는 게 중요합니다. 상대방 빅 스펠 없어요 지금.
침착하게 하자. 뒤에서부터 도끼, 도끼 토네로 이득 보면서 상대방 한번 맞고 가도 안 늦어요. 오야, 기습 데카야. 야, 엘골 놓고 토네이도로 모아주고. 야, 막아. 일단 막는 게 중요해. 막는 게. 오야, 데코 박혔, 야, 데카 박혔는데? 잠시만. 야, 야, 뭐야 이거. 야, 데카 저게 박혔어. 와, 야, 잠시만. 야, 이거 아직 괜찮아. 아직 괜찮아. 상대방 빅 스펠 없어요. 야, 이거 근데 아, 동화법 써야 돼 이거. 일단 토네이도까지 패순환 시켜야 됩니다. 야, 야, 이거 잠시만. 이 몇 개야 이게. 도끼맨, 도끼맨 믿을 건 도끼맨 분. 도끼맨 제발. 와, 도끼맨 진짜 토네이도 효과 장난 아니긴 하다. 자, 가운데 데카 들어오는 것만 조심할게요. 가운데 데카. 데카 들어오는 거 조심해야 돼. 해골병사 놓고 도끼맨 놓고 엘골 놓고. 야, 이거 간다. 이제 간다. 역전각 간다. 자, 이제 공격과 수비 동시에 합니다. 이거 수비하고, 자, 살아서 공격갑니다. 무덤 들어갑니다. 여기서 끝내야 돼. 바통 굴리고. 야, 이거 제발 끝내야 돼. 끝내야 돼. 끝내야 돼. 여기서 끝내야 돼. 동마법까지 쓰면서 끝났죠. 야, 가운데 데카 들었으면 위험할 뻔했는데. 와, 마지막에 에, 그 엘골로 수비하면서 공격 갔던 게 대박이었어. 이걸 이기네. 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 이렇게 엘골을 활용한 무덤덱 하나 보여드렸는데 이 덱이 엘릭서 두 배 타이밍 때부터 엄청 강력해요. 꼭 한번 써보시는 거 추천해드릴게요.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